이 전은 호불호가 갈릴 것 같은 전이긴 한데 한번 소개해 드릴게요. 먼저 대파를 채 썰어 주도록 할게요. 겉부분만 돌돌 말아서 채 썰어 줍니다. 대파 2개 분량을 채 썰어 준비했는데요. 다 썰은 대파는 물에 담가 아린 맛을 제거해 줍니다. 다음은 쪽파를 송송 썰어서 계란물과 섞은 뒤 소금 밑간 살짝 해서 준비해줍니다. 물에 담가놓은 대파를 건져 놓도록 하고요. 오늘 메인 재료는 편육입니다. 대충 감이 오시겠죠? 편육전인데요. 편육에 부침가루를 발라서 계란물과 함께 전으로 부치시면 완성인 요리입니다. 조리법이 너무나 간단해서 자취하시는 분들이나 간단히 술안주로도 좋은 것 같아요. 짠! 곁들일 대파무침 양념은 양조간장 2큰술, 식초 1큰술, 설탕 1큰술, 고춧가루 1큰술, 참기름 살짝 넣어서 조물조물 묻혀서 완성하시면 끝입니다. 접시에 담아 편육전하고 함께 드시면 알싸한 대파의 맛이 느끼함도 잡아주고 맛있게 드실 수 있습니다. 재료도 간단한 편육전 참 쉽죠?